안마기 어땠어요?
시원해요.
좋았어요.
시원해요. 모델이 너무 젊은 것 같은데? 무릎 아파? 무릎 시린 게 뭔지 아세요? <laughs> 그러니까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을 찍어야 된다 이거지. 아니면 경로당 같은 데 가면 되죠. 노인정. 싫다고 하실 것 같은데. 아니 일단 한번 가봐?
이건 온도계 표시가 돼 있어요. 전기 아니에요, 이거 전기?
아, 공짜인데 무슨 그만하라 그래요.
너무 시원해?
선물로 받으시면
100점. 100점.
이 목도 아주 그냥 손으로 주물르는 것 같은데 빡빡 주물러 갖고. 아유, 잘하시네. 무릎이요, 연골이 닳아서 따뜻하고 이걸 이렇게 하니까 시원하고 너무 잘했어.
Number one.
아가씨 이리 와. 네.